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응원 언제나 좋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부탁드리면서 오늘 시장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오늘도 시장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자연과환경 요거 제가 의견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두 시 구 분입니다. 아직까지 시장이 끝나지 않고 있고 지금 장중이거든요. 근데 장중이지만 시장이 딱히 제가 보기에는 오늘은 매수를 쉬어, 쉬어야 되겠다 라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영상을 미리 좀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어제, 어, 제가 이제 지씨셀, 그러니까 녹십자셀하고 녹십자 랩셀을 좀 보고 있었거든요. 어, 저희가 녹십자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녹십자랩셀 말고 랩, 녹십자셀. 녹십자셀과 녹십자 랩셀이 인수합병, 그러니까 통합을, 합병을 하면서 어, 어디가 더 이득이냐 하면 녹십자셀이 더 이득입니다. 왜냐면 녹십자셀이 합병을 당하는 쪽이거든요. 흡수를 당하는 쪽입니다. 보통 흡수를 당하는 쪽이 좀 더 이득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그 주가 그 합병 비율을 맞출 때 비율 자체가, 어, 흡수 당하는 쪽이 좀 더 낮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 지씨셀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녹십자셀이. 예, 그리고 녹십자 랩셀도 지씨셀로 바뀌었고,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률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왜냐면 얘가 거래 정지인 상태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도 매도를 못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가지고 있는 분이 네 명밖에 안 됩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예, 그래서 오늘 수익을 보고, 예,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 정리 다 했고요. 지금 시장이 좋지 않아서 정리한 부분도 있지만, 어, 시장하고 상관없이 지씨셀을 한번 조정을 받고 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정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자, 일단 시장을 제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어, 코스닥 기준으로 저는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근데 코스닥이 지금 이게 꼬리를 달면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조정을 받을 확률이 조금 있어 보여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그 폭이 기울기가 점점점 이렇게 좀 줄어든다 싶으면은 얘는 조정을 한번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얘는 올라가게 되면 일단 천오십을 뚫어야 되는데 천오십을 바로 못 뚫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고 판단하려고 오늘 조금 매수를 자제하는 겁니다. 지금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 시장도 지금, 어, 지금 음봉이거든요. 예, 또 코스닥, 코스피 다 하락 중이에요. 자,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자연과환경 같은 경우는 윤석열 관련주 그리고 정책주로 좀 엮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뭐 도시개발이나 이런 쪽 정책주. 근데 원래 동전주였어요. 자연과 환경이 동전주였고 계속적으로 조금 실적이 안 좋았는데 최근에 이제 실적이 조금 개선이 됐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은 여기 보면 감자 뭐를 한번 했는데 감자를 해도 왜 이렇게 평단가가 이거밖에 안 되네. 예, 자연과 환경은 제가 보기에는 이거 대놓고 작업을 쳤다. 예, 그런 종목으로 조금 보여집니다. 여기서 보면 거래량이 업 조금 빠지, 그 주가는 계속 빠졌는데 거래량이 생각보다 그렇게 늘어나지 않았거든요. 이거 보시면, 예, 중간중간에 제가 보기에 이게 점핑하면서 물량 털어먹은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여기서 이게 물량, 이게 시가총액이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어, 매집한 기간을 따지면 제가 보기에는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일 년 육 개월, 이 년 정도 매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년 매집을 해서 이 정도로 올릴 수 있는 정도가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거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연과환경 특징이 어, 계속 기존에도 올리다가 뺐다 올리다 뺐다 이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똑같이 올리다 빼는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얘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물론 뭐 지금 긍정적인 모습들도 있지만 조심을 조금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대주주가 지분이 굉장히 적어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자, 자연과환경 보면 데이터 테크놀로지 이병용, 정은진 이렇게 해서 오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뭐 자사주 뭐 이런 게 조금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분이 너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 자칫 이대로 가다가는 혹시나 인수합병을 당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조금 판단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 보면 조경사업, 피씨 저주류 사업, 환경플랜트, 기타 건축 공사업 이렇게 돼 있죠. 딱 정치하고 엮이기 딱 좋죠. 이런 건설, 건축 이쪽이 아마 좀 엮이기가 굉장히 좀 쉽거든요. 예, 그래서 얘는 지금 윤석열 관련주로 엮여 있지만, 어, 약간 좀 깡패 <laughs> 예, 건달들이 조금 엮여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조금 해봅니다. 예, 일단 뭐 제 추측이에요. 이게 뭐 정확하다는 게 아니라 추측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그냥, 어, 우스갯소리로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어찌됐든 얘는 지금 그 재무가 좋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최근에는 재무가 괜찮아졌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연과환경, 어, 자, 이번에 반기 보고서예요. 그 재무제표를 보면은 당기순이익이 보면 손실, 손실로 되어 있는데 현금 흐름표에서는 그렇고 재무제표에서는 삼 분기 해서 삼 개월, 이번에 이십삼 분기, 이십삼 기 삼 분기는 영업이익이 수익입니다. 이게 백만, 천만, 억 해서 이억 정도가 수익인 상황이고요. 당기순이익도 수익이고, 기존에 이제 누적은 아직 손실이지만 많이 좀 줄었어요. 어, 많이 좀 줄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나름대로 실적은 조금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연결재무제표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어, 수익으로 얘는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매출액, 영업이익, 수익이죠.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생각하면 많이 조금 개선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주주 지분만 조금 해결이 되면 참 좋겠는데 그런 것들이 없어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되돌아와서 자, 자연과환경 뉴스를 잠깐 조금 보면은 어, 일단 유상증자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상증자 공시를 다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유상증자를 어디에 쓰냐 봤더니 시설자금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아, 시설자금이 껴있으면 그나마 좀 낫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부분들 생각하면, 어, 조금 괜찮은 부분이 있습니다. 유상증자 결정 이백구십억 정도 계속 지금 뭐 수주는 받고 있고요. 자, 전자공시 유상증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디에 쓰는지 보면은 자, 유상증자, 채무상환 자금. 예, 채무상환 뭐 하면 좋죠. 근데 운영자금 있지만 시설자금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설자금 없이 운영자금하고 채무상환만 돼 있으면은 회사에 돈이 없구나, 이거 망했구나, 이렇게 조금 판단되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이제 발행가도 천오백 원 수준이고 이 정도면은 유증을 어, 한 번쯤 받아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그래서 확정 예정일은 십이월 삼십일인데 유상증자로 인해서 오늘 빠졌지 않습니까? 근데 빠-, 오늘 빠졌다고 바로 그냥 야 이거 이게 빠졌으니까 많이 빠질 만큼 빠졌다, 이거 들어가 보자, 지금 신규 매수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십이월 삼십일까지가 기준일이 좀 아직도 남았지 않습니까? 기간이. 그래서 기준일 날짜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기준일을 보면 언제냐면 어, 어, 보면은 십일월 음, 어, 배당 기준일, 상장 예정일이 이렇고, 야, 이거 십이월 삼일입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십이월 삼일까지는 얘가 주가를 밑으로 좀 더 밀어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얘는 지금 지지라인을 잡는다면 일단 한 천육백, 어, 천육백오십 원 정도, 천육백사십 원 정도를 잡겠지만, 한 천육백 원 정도를 잡겠지만 천육백 원은 이탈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조금 분할 관점에서 보셔야 될 것 같고, 지금이 아니라 십이월 삼일이 유상증자 일자니까 십이월 삼일까지 조금 기다려 봤다가 어느 정도 하락이 멈추는 것을 확인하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하락이 멈춘 건 아니거든요. 물론 오늘 하한가를 말지는 않았지만 하한가를 말지 않았 음에도 불구하고 계단식으로 추가로 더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보통 유상증자를 결정한 기업들이 그런 소-, 그런 식으로 많이 움직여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천육백 원까지, 예, 기다렸다가 천육백 원 지켜주는지 여부를 보면서 판단하겠습니다. 물론 천육백 원까지 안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 위에서 그냥 일 차 매수를 하고 이 차, 삼 차 매수까지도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분할로 나눠서. 자, 그래서 만약 그렇게 되면 제 생각에는 한 천칠백 원에서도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 물론 뭐 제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그래서 최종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 오늘 시장이 좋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매수를 잠깐 쉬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거의 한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들이 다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떨어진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일단은. 예, 지금은 그렇게 대응하는 게 나-, 맞을 것 같아요. 자연과 환경도 그 관점에서 보시면 오늘은 쉬어가는 타이밍, 예, 이렇게 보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지씨셀, 녹십자셀이죠. 예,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그 시험이 얼마 안 남았어요. 시험 끝나고 나면 제가 좀 더 컨텐츠를 잘 다양해서, 어, 여러분들과 또 즐길 거리 이런 것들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리를 뭐 받고 싶다, 내가 혼자 도저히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제가 항상 댓글에 어, 그 카톡방 링크, 채팅 링크, 문의 링크 남겨놓거든요. 예, 그거 보시면 되고, 유튜브 멤버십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곧 멤버십 종목들, 어, 한 몇 종목이 수익 실현하고 몇 종목이 추가가 될 겁니다. 참고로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세원 이엔씨입니다. 세원 이엔씨. 요 같은 경우 밀리지 않죠? 시장이 그거 한데도 밀리지 않아요. 저희는 이십 퍼센트 정도 지금 수익이기 때문에 이건 뭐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면 저희보다 비싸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뭐 들어 접근하지 않는 것을 저는 권고드립니다. 어쨌든 이런 종목들 저희는 주로 합니다. 예, 어쨌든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 어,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응원 언제나 좋댓글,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고맙습니다.